자, 교사의 착오의 문제입니다. 착오의 문제 중에서 실행행위 착오, 그 중에 양적으로 초과해서 정범이 실행한 경우 그때 교사범의 죄책은 뭔가, 이게 문제가 되는데, 어, 원칙은 교사범죄의 교사범이 성립합니다. 근데 예외로, 예외가 중요한 거죠. 만약에 정범이 결과적 가중범을 실현했으면 또는 교사범죄와 실행범죄가 서로 결과적 가중범이 될 수, 될 수 있을 때, 예를 들면 상해를 교사했는데 살인을 했다. 그러면 상해치사, 결과적 가중범이 될 수 있는 거죠. 교사자 입장에서는. 그때 교사자에게 어떤 죄책을 지울 것이냐. 즉, 교사자에게 그 중한 결과에 대한 예견 가능성이 있으면 그 초과 결과, 폭행치사 또는 상해치사의 교사범 책임을 진다라는 거죠. 초과 결과에 대한 교사범 책임을 진다라는 건데, 자, 요것과 관련해서 병신을 만들라라는 사건입니다. 사실관계를 보시면 피고인이 이 피고인들에게 피고인과 사업관계로 다툼이 있었던 피해자를 혼내주되 평생 후회하면서 살도록 허리 아래 부분을 찌르고 특히 허벅지나 종아리를 찔러 병신을 만들라라는 취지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지는 말고 상해, 중상해, 중상해를 교사한 거죠. 그래서 돈도 주고 결국은 피고인들이, 나머지 피고인들이 피해자의 종아리 부위 등을 스물여 차례나 찔러서 죽였다라는 거예요. 자, 교사는 간단히 상해인데 정범이 행한 행위는 살인이라는 거죠. 이게 미필적 고의가 인정돼서, 자, 종아리 부분 등을 이십여 차례 찔렀다. 하나의 쟁, 작은 쟁점은 이제 미필적 고의가 인정된다. 죽어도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사망에 대한 결과를 용인했다라고 본 거죠. 따라서 고의가 인정돼서 살인죄가 되는 겁니다. 교사자는 상해죄를 교사했는데 정범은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교사자는 교사범죄, 즉 상해죄의 교사를, 교사죄의 죄책을 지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로 그 교사자에게 중한 결과에 대한 과실이 있을 때, 요거죠. 교사범죄, 상해를 교사했는데 실행범죄가 살인이죠. 서로 결과적 가중범이 될 수 있죠. 상해치사.
이때 교사자에게 이 치사, 피해자 사망이라는 것에 대한 예견 가능성이 있으면 초과 결과에 대한 교사범 책임이 진다. 즉 교사범은 상해치사죄의 죄책을 진다라는 취지입니다. 따라서 이 교사범이 피해자 사망에 대한 예견 가능성이 있었다면, 있다면 교사자에게는 상해치사의 책, 상해치사의 교사범 죄책을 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교사자가 피교사자에 대해 상해 또는 중상해를 교사했는데 피교사자의 정범, 정범들이 이를 넘어 살인을 실행했다. 일반적으로 교사자는 교사한 범죄, 상해죄, 중상해죄의 죄책을 지는 게 원칙이지만 이 경우 예외적으로 교사자에게 피해자 사망이라는 결과에 대해 과실, 예견 가능성이 있는 때에는 상해치사죄의 죄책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직접 찌른, 찌른 사람들, 정범들은 살인죄가 되는 거고 교사자에게는 상해치사의 교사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